안녕하세요. 한방 스팅가이브의 한방입니다. 자, 한방 또 오랜만에 이제 영상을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기존에 뭐 대부분 말씀들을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영상이 왜 없어요? 영상 찍어놔는 건 많은데 올릴 시간이 없습니다. 매일 카라반에 캠핑카에 바이크, 자동차, 실내 클린 이런 것들이 계속 일이 들어와서 뭐 사실상 상담하기도 조금 바쁜 시기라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자, 오늘은 자, 모터홈 오리온 미국식 캠핑카 입주세차 시작합니다. 중고차를 새 차로 만들어 드립니다인데 외부 실내 대부분 고객님들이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금액이 왜 이리 비싸요? 금액이 늘 항상 한방이가 얘기하는 입이 닳도록 진짜 얘기하는 금액, 저희가 하는 만큼에 비해서는 진짜 저렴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진짜 한번 받아보세요. 자, 미국식 모터홈 오리온 어떤 건지 한방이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기존에 보시면은 서비스 같은 경우는 요렇게 돼 있어요. 아, 어제 이 똥통 똥 다 뺐다. 정화조에다 똥 다 뺐다. 이거 진짜 안 해드려요, 한방이가. 왜냐면은 내 거 아니잖아요. 진짜 이거는 아, 뭐라고 이 영상 찍으려고 하다가 한방이가 참았는데, 미국식 캠핑카나 카라반은 정화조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뭐 서비스 센터에 가셔가지고 오폐수를 버리시고 그렇게 하셔야 되는데, 이게 중고차로 구입을 해가지고 오는 차라 가지고 한방이가 고객님이 요청으로 처리를 좀 해드렸어요. 근데 솔직히 이거 처리 못 해드립니다. <laughs> 웬만하면 묻지 마세요. 이거는 서비스 품목에 빠진다고 보셔야 돼요. 자, 실내 요런 모습이라 보면 되고, 그리고 이제 실내 어떤 모습이냐. 뭐 기존에 캠핑카들 보면은 사이즈가 조금 작은데 얘네들은 미국식은 조금 사이즈가 크다고 보시면 돼요. 뭐 있을 건 다 있다고 보시면 되지. 실내 같은 경우는 메인 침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메인 침대가 이렇게 있고, 그리고 2층에 전면부 운전석 위쪽에 침대가 하나 더 있다고 보시면 돼요. 뭐 수직 하강으로 내려오는 모델들도 있고 뭐 여러가지 모델들이 있는데, 얘네들 같은 경우는 요런 식. 그리고 욕실, 요쪽은 욕실하고 샤워장.
그리고 물어보시는데 뭐 변기통하고 세면대하고 욕실하고 이쪽은 전부 다 한방이가 케어를 다 해드립니다. 뭐 뭐 하냐, 뭐 가스레인지 이런 것들도 전부 다 탈거하고, 그리고 냉장고, 이 차량은 지금 결로가 있어가지고 안에 얼음까지, 야, 이거 다 녹여야 된다. 조심다. 큰일났다. 한 이틀을 지금 꺼놨는데, 과연 녹을까? 일단 녹여봐야 되겠죠. 왜냐, 우리는 스팀이 있으니까. 일단 요렇게 보시면 되고, 이 차량은 지금 맥스팬이 3개예요. 화장실, 그리고 침대 위쪽, <laughs> 그리고 중간에 요렇게 있는데, 뭐 보이시죠? 뭐 이 정도나 봐야지. 그치, 뭐 완전 이 전차주가 차에서 흡연을 조금 하셨다고 그래요. 한방에도 타보니까 냄새는 조금은 나는데, 일단 뭐 뜯어낼 건 다 뜯어내고 짐 뺄 건 다 빼고 그렇게 세척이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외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기본적으로 뭐 물세차장처럼 물 뿌려가지고 폼으로 닦고 이런 상황이 아니고, 한방이 같은 경우는 천장, 외부, 그리고 특히나 모터홈이나 캠핑카드 같은 경우는 운전 앞에 뭐 일명 앞대가리 쪽은 차하고 똑같기 때문에 차 앞부분을 세척을 다 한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또 비가 왔는데 이 차는 지금 제주도에서 왔어요. 제주도에서 저 위쪽으로 다시 올라갈 차인데, 위에 보시면은 요 안쪽 요런 것들 세척을 어떻게 하냐. 세척 다 하고 웬만하면은 물때를 다 제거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특히나 코치맨이나 이런 것들 연식이 좀 오래되는 차들은, 자, 보이시죠? 얘네들 트림 색깔 빠졌는 것들, 요런 것들도 약제로 전부 다 엎어드려야 된다는 거고, 그리고 이 차는 또 추가로 한 게 또 있습니다. 뭐냐, 어닝 차가 제주도 차라서 그런지 지금 보시면은 어닝 안쪽 요렇게 스크린이 지금 들어가는 쪽, 어디까지 내려가노? 스크린이 있는 쪽까지 전부 다 엉망이에요. 보시면은 보이나?
이 밑에서 뭐 캠핑을 하고 이렇기 때문에 기름때라든지 이런 곰팡이, 일명 물곰팡이가 다 끼어 있다는 거. 요거는 무조건 추가입니다. 추가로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비용은 발생을 한다는 거고. 자, 일단 오리온 한방이 모터홈 케어 시작합니다.
Are we dreaming? Are we dreaming, dreaming? Are we dreaming? Are we dreaming?
Are we dreaming?
자, 한방이 오리온 모터홈 캠핑카 세차 끝났습니다. 자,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기존에 있던 짐 전부 다 빼고 이렇게 2층부터 시작해 가지고 운전석까지 전부 다 세척을 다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기존에 맥스팬 다 탈거해서 날개하고 뭐 전부 다 세척을 다 했고요. 그리고 가스레인지, 냉장고도 이렇게 얼음 있는 것들 전부 다 제거하고 세척하고 이렇게 건조까지 전부 다 시켜놨는 상황입니다. 뭐 이 정도면은 세차됐고, 지붕형 얘네들 얘가 커버예요. 커버 필터라고 보시면 되지. 그거까지 전부 다 세척을 다 했고요. 물론 이쪽 맥스팬도 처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얘는 지금 에어컨이, 가정용 에어컨이 여기에 있어요. 에어컨 탈거해서 위에 필터 세척까지 전부 다 마무리 다 했습니다. 그리고 뭐 창문 쪽, 창문에 보면은 미국식은 방충망이 있어요. 방충망까지 탈거를 해서 세척까지 전부 다 했다는 거. 자, 그리고 화장실도 물론 깨끗하게 전부 다 세척을 다 했다는 거. 물론 뭐 변기도 세척을 해야 되겠지요. 자, 그리고 보시면은 가스레인지까지 전부 다 깔끔하게 끝냈습니다. 뭐 일단 냄새는 그렇게 나는 상황은 아니에요. 근데 차에서 흡연을 조금 하셨는 전차주분이 흡연을 하셨다고 해서 담배 냄새 조금 나긴 났는데 어느 정도까지는 전부 다 했다는 거. 자, 그리고 이제 외부 같은 경우도 전부 다 얘네들은 물때 제거 광택이 들어간다는 거. 뭐 기본적으로 그런 세차하고는 조금 다르다고 봐야 되지요. 그리고 이제 위에 천장 쪽, 요쪽도 전부 다 광을, 죽어있는 광을 살려놨어요. 전체적으로 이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차 됐뿐네. 세차 됐었어. 야, 크긴 크다. 그리고 보시면은 매트도 전부 다 세척해 놓고, 얘는 345번이네요. 물론 천장도 얘는 전부 다 잡아놨다는 거. 그리고 이 차는 추가로 지금 어닝을 세척을 의뢰를 하셔가지고 어닝 세척까지 다 들어갔는데, 아, 역시 어닝 세척이 제일 힘듭니다. 왜냐하면 위에 천장을 케어해야 되기 때문에 뭐 물을 안 맞고 할 수는 없다는 거. 자, 요렇게 세차 끝났습니다. 자, 한방이 캠핑카 모터홈 세척 다 했습니다. 뭐 이 차량 오리온 차량 같은 경우는 추가적으로 어닝 그리고 이제 실내 같은 경우 물론 요 서비스도 안쪽 요런 쪽도까지 전부 다 세척을 다 했다는 거. 일단 모터홈은 가장 힘든 게 뭐냐면은 차하고 같이 세차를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힘이 든다는 거. 자, 한방에 오늘 영상 여기서 끝을 내고요. 그리고 다음 영상은 과연 또 어떤 물건들이 들어오는지 한방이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다들 아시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